다음은 환과 그 환의 극대 ideal을 순서쌍으로 나타낸 것이다. 잘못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이랬죠. 1번. G5X. 이건 그럼 체이니까 이게 PID죠, 지금. 그죠? 기약다항식이냐. X3승 플러스 3X 플러스 2. 3차 이하니까 뭐만 보면 돼요? 근을 갖느냐, 안 갖느냐. 그래서 근을 가지면 가약이고 안 가지면 기약이다. 그렇게 빼면 되죠. 근데 뭐예요? 기약이에요. 예. 기약. 근 갖지 않아요. 2번. 얘는 G6에 3, 극대 ideal 맞죠? 6은 어떻게 되니까? 2 곱하기 3으로 되니까 2로 생성한 ideal, 3으로 생성한 ideal. 그렇게 극대 ideal 두 개가 있게 되죠. 근데 아무튼 맞아요. 그 다음에 3번. 얘는 지금 QX에서 하는 거죠. 그죠? 뭘로 하면 되겠어요? 아이젠슈타인 하면 되겠죠. 2로 하면은 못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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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가 못 나누죠. 제곱이. 즉 얘도 기약이죠. 그죠? 기약. 기약 다항식 요게 아이젠슈타인 판정법을 P를 2를 하면 되겠어요. 4번은요? 요런 꼴이 ideal 맞죠? 자, 요거는 우리가 잉여환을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이 G는 G의 ideal이고 G는 G의 ideal이므로 이 G와 G를 직접한 요것은 G 직접 G의 ideal이 되고 그 다음에 뭐와 동형이다? 각각 ideal로 자른 요 잉여환하고 동형이다 라고 했죠, 앞에서. 네. 요거는 G2. 요거는 이건 뭐 어차피 두 번째 좌표가 계속 0인 거니까 의미가 없죠. G2와 동형이 되겠어요. 그죠? 따라서 얘가 채. 따라서 극대. 그죠? 그 다음에 그럼 이거 맞네. 아, 답은 그러면은 5번이라는 얘기인가요? 자, GX. 요 GX는 PID 아니죠. 뭐는 돼요? UFD는 되죠. ED 안 되고 PID 안 되고 UFD는 돼요. 맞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3x3 요 다항식은 기약이에요, 가약이에요?
자, 요 당시 우리 fx라고 합시다. 자, 정수 위에서 기약이냐 가약이냐, 뭐 인수분해 되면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유리수 위에서 생각할 수도 있죠. 그죠? 유리수체 위에서. 유리수체 위에서 어떤 거를 근을 갖죠? 3차니까 근을 갖냐 안 갖냐가 또 동시인데, 가약성이, 기약성이. 얘 약수분해 요거 약수 있죠. 그죠? 그럼 뭐 플러스 마이너스 1부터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2, 뭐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같은 거, 그런 걸 넣어보면 되는데, f3분의 2를 넣어보면은 얘가 0이 되죠. 따라서 fx는 q 위에서 뭐가 된다? 기약, 가약이 된다라는 거죠. 맞죠? 근을 가졌으니까네. 그러면은 qx에서 q 위에서 가약이면은 이 fx는 어디 위에서도 가약이다? G 위에서도 가약이다 라는 거죠. 맞죠? 그러면은 얘가 fx가 G 위에서 가약이란 거니까 요 다항식 환에 이것에 가약인 거니까 기약원이 맞다 아니다? 가약원인 거죠. 한마디로 지금 가약원이니까 기약원이 아닌 거지. 그럼 뭐도 아니에요? 소원도 아닌 거죠. 소원이 아니면 얘로 생성한 ideal은 뭐가 아니다? 소 ideal이 아닌 거죠. 그럼 뭐도 아니다? 극대 ideal 아닌 거죠. 맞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QX, Q 위에서 가약이어서 G 위에서 가약이 된다 그랬는데, 참고로 fx는 인수분해가 3x-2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